별하, 안녕하세요. 별이 집사입니다. 오늘은 리뷰를 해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근데 생긴 거는 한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떨어뜨렸다. 한 이렇게 생겼거든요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파맛도 나면서 뭔가 짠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음, 맛있다고 하긴 애, 맛있긴 한데 맛없다고 하기도 애매해요. 음, 그냥 애매한? 그러니까 왜 켈로그에서 파맛이 이겼는데 초코맛을 첵스, 초코맛을 출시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음, 음, 일단은 아빠한테 한번 먹어, 아빠한테 드시게 말해보고 한번 무슨 맛인지 평가받겠습니다. 아, 아빠! 아빠, 이 맛 좀 평가해주세요. 그러니까 무슨 맛인지. 일단은 듣고 왔는데요. 한 맛없어요, 근데 진짜로. 에, 파, 결론! 오늘, 오늘의 결론. 파맛첵스를 살 돈에 초코맛 첵스를 사라. 끝!